시작했으니까요. 근데 뭐 이게 영상으로 남아도 되는 얘기라서 상관없습니다. 어, 드디어 반다이몰에서 바이탈 브레스 디지털 몬스터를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하기 시작했어요. 게다가 구매 특전인 이 뭐죠 이름이? <laughs> 디아이엠 카드 있죠? 그 다크 음, 음, 에이트 워리어즈랑 게다가 한정판 예약하면은 어, 블랙 로어라는 그 딤 카드도 같이 한 개 줍니다. 음, 삼 종 중 화이트, 스페셜, 블랙 삼 종 중 하나 구매 시 블랙 로어를 하나 증정하니까 세 개를 다 사면 세 개씩이 나오는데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일 차 예약권 한정 구매 특... 와, 이거 벌써 재고 없음이야? 와, 엄청 빠르다. 스페셜은 벌써 재고 없음이 떴네요. 일 차 예약에서. 일 차 예약권 한정 구매 특전 증정하고 한정 수량 소진 지시 마감이 될 수 있다는데 벌써 마감이 됐네요. 스페셜은 벌써 늦었구나. 이게 뜬 지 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. 내용이 정보 뜬 지 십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그 재고가 없음이 떴습니다. 그 설명했듯이 뭐 갖고 노는 방법이야 뭐 그런 거 아시죠? 다 이번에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했었죠. 어, 한국어 설명서는 일단 있네요. 그리고 구입 전 꼭 읽어달라는 게 이게 근데 좀 무서운 게 이게 에인션트 워리어 딤 카드가 이게 한글로 안 써 있는 게 조금 무서워요. 그리고 여기도 한글화가 안 돼 있네요. 디지몬 본 상품은 바이탈 브레스 디지털 몬스터 버전 스페셜 그 한정 증정품이라고 써 있는 건데 그게 안 써 있네요. 음. 여튼 한국에서도 빠른 예약을 받아줘서 고맙네요. 어, 그래도 블랙 컬러랑 화이트 컬러는 남아있나봐요. 아직 스페셜 컬러만 지금 예약을 할 수가 없고 다 나간 걸로 보입니다. 스페셜 컬러는 재고 없음이 떴어요. 지금 벌써 재고 없음이 뜨다니 빠르네요. 뭐 근데 그 블랙 로어가 필요가 없다면 지금 구매할 필요는 없는데 블랙 로어 그래도 있으면 좋으니까 음 그래도 받은 게 좋으니까 예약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일반 판매를 할 거예요. 이거 제품이 일반 판매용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딴 때 디지몬 장난감 이십 주년 장난감이라든지 십오 주년 장난감들과는 달리 그냥 일반 판매를 할 거라서 그렇게 막 급하게 구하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어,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렇죠. 이 두 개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, 어, 리부트라고 공식에서 표현하네? 이거 원래 콜론이거든요? 일본판 제목에서는. 근데 리부트라는 표현을 공식에서 썼네요. 이게. 어허, 한국판에, 한국판 공식이 리부트라는 <laughs> 말을 씁니다. 예, 파피몬이라고 안 써준 거 좀 아쉽네요.
이 제품이랑 이 제품은 굳이 빨리 살 필요 없어요. 왜냐면은 재고가 그렇게 막, 그러니까 리뷰어 있잖아요. 리뷰어 일월 삼일 조금 느린, 조금 빠르네 예약 종료가. 리뷰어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사월 달에 받아 빨리 리뷰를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발송이 사월이에요. 이게 삼월인데 원래 일본에선 삼월 발매인데 한국에선 사월 예정인가 봅니다. 어, 여튼 자꾸 이게 라이브 스트리밍에다가 그냥 말하는 거니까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, 어, 이 제품들은 굳이 빨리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, 사실. 왜냐면은 처음 샀을 때 그 처음 샀을 때도 스페셜 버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딤 카드가 세 개씩이나 오거든요. 그래서 이거 먼저 해야 좀, 좀 되지. 얘네 둘까지 더 하게 되면은 넷이죠, 사실. 네 개 카드까지 더하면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게임 하기에는. 갖고 놀기에 좀 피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갖고, 장난감 갖고 노는 거를 재밌게 갖고 놀아야 되는데 피곤하게 갖고 놀면 조금 어렵죠. 그러니까, 어, 얘네 둘은 그렇게 일찍 일찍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십오 세 이상이네요, 이거 장난감이. 또 어린이용 장난감이 아닌가 봐요, 이번에도. 디지몬은 아예 그냥 어린이용 장난감으로 팔기를 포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애니메이션 어린이용인데 분명. 근데 장난감이 어린이용으로 잘 안 나오네요. 이번에 십오 세 이용가로 또 판매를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해달라는데 상세 페이지에도 자세한 내용이 별로 없어요. 여기 이거 그냥 짧게 써놓은 해석이 <laughs> 끝이라서. 근데 사월달 발송은 조금 아쉽네요. 그, 그, 그러니까 막 그 타, 타사 그, 그 반다이몰 프리미엄 반다이를 직접 예매, 예약 구매하는 거 있잖아요. 그쪽이 더 빨리 오게, 예약은 먼저 받는데 우리나라가 프리미엄 반다이가 금요일날 예약을 받거든요. 거기서 사는 게 좀 더 빠르게 오겠네요. 뭐 그럴, 그럴 수 있는데 <laughs> 뭐 한국판 이게 가격이 워낙 싸다 보니까 칠만 이천육백 원. 브이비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겠는데 가격이 엄청 싸게 나온 것 같아요. 칠, 이게 야, 얘나 열 배? 말도 안 돼. 칠천이백육십 엔이잖아요. 칠만 이천육백 원, 열 배예요 딱. 무슨 건담 프라모델도 이렇게 안 파는데 이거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가격 측정을 했네요. 엄청 싸다.
팔만 원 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팔만 원도 안 하네요. 여튼 그렇게 됐습니다. 이미 스페셜은 다 나갔고요. 블랙이랑 화이트를 구매하시면 되는데 <laughs> 전 스페셜 이미 샀습니다. 보세요. my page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로그인하고 보시면 상품 준비 중에 이렇게 디지바이스 버전 컴플리트랑 바이탈 브레스 디지털 몬스터 버전 스페셜이 있는 것을 <laughs> 보실 수 있습니다. 전 구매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. <laughs> 구매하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뭔가 약 올리는 것 같은 느낌이 돼버렸는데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. <laughs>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. 제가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왜 이래 이 사이트. 사이트가 망가졌네요, 여기가. 아, 저 옆에 바로 들어가면 사이트가 부서진 사이트가 나오는구나. 그나저나 이게 벌써 재고 없음이 뜨다니 이게 대단하네요. 디지몬 인가. 그래도 뭐 블랙 로어가 없는 버전 스페셜은 계속 판매할 것 같아서 반다이몰에서, 그러니까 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블랙 로어가 필요하지 않다면은 어 칩이야 뭐 산 사람한테 빌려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설마 일회용은 아니겠죠, 칩이. <laughs> 설마가 사람 잡을 텐데 무서운 얘기죠. 하여튼 바이탈 브레스 디지털 몬스터가 예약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링크 걸어드릴게요. 그 설명란에다가 링크, 댓글에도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. 이 링크 반다이몰 앱이랑 반다이몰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노이저였습니다. 노이저 아웃!